자, 시간과 감정의 모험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서사적인 모험을 경험하고 세상을 구하는 상상을 해보세요. 그리고 50년이 지난 후 친구들은 모두 인생의 끝자락에 있는데 당신은 시간이 흐른 것도 거의 느끼지 못했다면 어떨까요? 이것이 바로 거의 불멸에 가까운 엘프의 현실입니다. 오늘은 그녀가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함께 알아볼 거예요. 하지만 계속하기 전에 우리만의 빠른 약속부터 하고 갈게요. 바쁜 일상 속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요나 구독을 잊곤 하시죠. 여러분의 이런 응원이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 이미 분위기에 빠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최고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이 멋진 영상의 모든 순간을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거예요. 우리의 여정은 펼쳐지는 고대 지도 위에서 시작되며 대륙의 극북을 드러냅니다. 차분한 목소리가 우리에게 그들이 마침내 아우레올, 영혼이 안식하는 전설의 땅에 도달했다고 알려줍니다. 이곳은 인간들이 천국이라고 부르는 곳이죠. 위대한 마법사 플람의 이야기 속에 따르면 수많은 영혼들이 모여드는 깊은 의미를 지닌 장소입니다. 이어서 우리는 푸르른 풍경을 따라 돌길을 미끄러지듯 달리는 마차 안으로 이동합니다. 그곳에는 은빛 머리카락을 가진 우리의 주인공 엘프 프리렌이 있습니다. 그녀는 대화에는 거의 신경 쓰지 않은 채 책에 몰두해 있습니다. 푸른 머리카락의 영웅 히멜은 그들을 기다리는 임무에 대해 이야기하며 흥분을 감추지 못합니다. 안경을 쓴 성직자 하이터는 이미 술을 마실 수 있는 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워프 전사 아이젠은 성직자의 음주에 대해 투덜거립니다. 히멜은 프리렌의 장수함에 대해 생각에 잠깁니다. 프리렌은 평온하게 고개를 끄덕일 뿐입니다. 수도에 도착하는 순간은 장엄합니다. 열광하는 군중, 알록달록한 중세풍 집들, 깃발과 색종이 조각들이 펼쳐집니다. 트럼펫 소리가 영웅들의 도착을 알립니다. 히멜은 사람들에게 손을 흔듭니다. 프리렌은 조심스럽게 수줍게 손을 흔듭니다. 하이터와 아이젠도 이 순간을 만끽합니다. 성에서 왕이 그들을 맞이하며 마왕을 물리쳐준 것에 감사를 전합니다. 배경에는 수학의 여신벽화가 있습니다. 밤이 되자 불꽃놀이가 펼쳐지고 불타는 해골과 성의 형상이 다채로운 색으로 터집니다. 이후 활기찬 선술집에서 허영심 많은 히멜은 왕이 세워줄 자신의 동상을 꿈꿉니다. 프리렌은 시간에 대한 자신의 관점으로 히멜을 꼬집으며 그가 10년간의 모험을 시작할 때 겨우 동전 열림만 줬고 자신의 동상에도 분명히 돈을 아끼려 할 거라고 상기시킵니다. 히멜은 겸손한 척하며 누가 자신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담아낼 수 있겠냐고 묻고 프리렌은 비꼬듯이 그가 분명히 최소한의 돈만 쓸 거라고 다시 한번 말합니다. 정말 웃깁니다. 그리고 하이터는 역시나 술을 즐깁니다. 길고 긴 10년의 모험이 절정에 다다릅니다. 일행은 성벽 위에 올라 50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 눈부신 천체 현상인 유성우의 시대를 감상하고 있습니다. 유성의 빛이 하늘을 가르며 쏟아집니다. 히멜은 이것이 평화의 시대를 여는 완벽한 방법이라고 말하며 50년 후에는 더 좋은 곳에서 프리렌에게 이 광경을 보여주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는 인간이기에 프리렌에게는 50년이 한순간이지만 자신에게는 한 평생임을 알고 있습니다. 프리렌은 자신만의 시각으로 미소를 지으며 오히려 자신이 셋을 다시 함께 유성을 보러 데려가겠다고 제안합니다. 히멜은 우정과 쓸쓸함이 섞인 웃음을 터트리며 동의합니다. 정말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유성의 덧없는 아름다움이 그들의 눈에 비치고 인간에게는 냉혹한 시간이 계속 흘러갑니다. 우리는 프리렌이 혼자서 마법을 수집하고 숲과 수정 동굴, 고대 유적, 눈 덮인 산을 탐험하는 여정을 따라갑니다. 풍경이 바뀌고 계절은 한순간에 지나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재회가 찾아옵니다.
50년이 흘렀습니다. 프리렌은 한 도시에 도착해 이제는 늙고 흰 머리에 긴 수염을 기른 힘멜을 만납니다. 하지만 지친 기색 속에서도 그의 다정한 미소는 여전합니다. 하이터와 아이젠도 역시 나이가 들었습니다. 곧이어 우리는 힘멜의 장례식에 있습니다. 꽃으로 장식된 관이 가득 찬 교회처럼 보이는 곳을 지나 운구됩니다. 도시는 자신의 영웅을 위해 슬퍼하고 프리렌은 이를 지켜봅니다. 주변 사람들은 그녀가 감정을 드러내지 않아 얼마나 차가워 보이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비난의 시선과 속삭임이 군중 사이를 오갑니다. 어떤 이들은 그녀가 정말로 영웅을 신경 썼는지조차 의문을 제기합니다. 하이터는 엘프에게 향하는 불편함과 오해를 눈치채고 다소 어색하지만 어쩌면 이해심이 담긴 말로 분위기를 누그러뜨리려 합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들 역시 겉으로는 뚜렷한 슬픔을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며 프리렌의 겉모습만으로 판단하는 시선을 돌리려 합니다. 장면은 곧 매장 순간으로 전환되고 관이 천천히 내려집니다. 바로 그곳, 상실의 현실 앞에서 시간의 무게와 죽음, 그리고 놓쳐버린 기회들이 프리렌을 온전히 덮쳐옵니다. 친구의 관이 마지막 안식을 위해 준비되는 모습을 바라보며 그녀는 결국 눈물을 쏟아냅니다. 고통에 일그러지고 붉어진 얼굴, 떨리고 메인 목소리. 그녀의 말은 깊고 뚜렷한 후회로 가득 차 고통스럽게 울려 퍼집니다. 나는 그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어. 인간이 이렇게 짧게 산다는 걸 알면서도 왜 나는 그를 좀 더 잘 알아보려 하지 않았을까? 이 순간은 순수한 취약함의 순간으로 수천 년을 살아온 엘프의 외면에 금이 가고 남은 친구들이 그녀를 위로합니다. 아이젠과 이미 나이 들어 허리가 굽은 하이터는 여전히 울면서 위로를 얻으려는 어린아이 같은 시도로 자신의 머리를 쓰다듬지 말아달라고 흐느끼며 부탁합니다. 정말 강렬한 장면입니다. 상실의 고통이 마침내 완전히 이해되고 온전히 느껴지며 수천 년을 살아온 엘프의 얼굴에 드러납니다. 하지만 이제서야 힘멜의 유한함 앞에서 그녀는 사랑했던 이와 함께한 10년의 가치와 더섭음을 진정으로 깨닫고 자신이 그토록 소중했던 사람을 얼마나 조금밖에 알지 못했는지 실감합니다. 또다시 20년이 흘러갑니다. 프리렌은 이제 머리가 희끗해지고 눈에 띄게 나이가 들고 쇠약해진 주교 하이터를 찾아갑니다. 그의 동작은 느리고 그는 은은하게 타오르는 벽난로 옆에서 쉬며 방안을 따뜻하게 데우고 있습니다. 그는 프리렌에게 아마도 마지막이 될 중요한 부탁을 합니다. 프리렌에게 오래되고 신비한 그리모어, 먼지와 역사가 덮인 고서, 전설적인 현자 예비인에게서 유래한 책을 해독해달라는 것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 책에는 부활과 심지어 불멸의 마법까지 담겨 있다고 합니다. 나이와 병으로 인해 약해진 목소리로 그는 더 많은 시간을 바라는 자신의 소망을 고백합니다. 이 연약한 희망을 프리렌은 자연과 마법을 수세기 동안 관찰하며 형성된 엘프 특유의 회의적인 시선으로 이해할 만한 신중함을 가지고 바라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연약함과 임박한 이별의 순간에 우리는 펀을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선명한 보라색 머리카락을 가진 어린 소녀로 또래에 비해 일찍 성숙해진 눈빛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쟁 고아였던 펀을 하이터는 자신의 친딸처럼 따뜻하게 받아들이고 돌봐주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희망과 간절한 눈빛으로 그는 프리렌에게 펀을 제자로 받아들여 마법의 길로 이끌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처음에 프리렌은 특유의 솔직하고 때로는 다소 냉정한 태도로 거절합니다. 어린아이가 마법을 수집하는 여정에 동행하면 오히려 자신을 지체시킬 뿐이라고 주장하죠.
하지만 헤이터는 자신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아는 이의 지혜와 끈기로 오랜 엘프 친구에게 마지막으로 간청합니다. 그녀가 수수께끼 같은 그리모어를 해독하는 복잡한 일에 몰두하는 동안 자신의 방대한 지식의 일부를 어린 펀에게도 전수해 마법의 길을 가르쳐주고 소녀에게 미래와 삶의 목적을 선물해달라고 말이죠. 그리고 바로 이 미완의 약속과 죽음을 앞둔 친구의 부탁을 곰곰이 생각하는 프리렌의 모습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 정말 감정이 벅차오르는 여정이었죠. 그렇지 않나요? 이 이야기가 시간, 우정, 그리고 이해를 향한 여정에 대해 다루고 있다는 점이 여러분의 마음을 울렸다면 특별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 이어질 이 사가의 다음 이야기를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물론 여러분이 프리렌이 히멜의 죽음에 보인 반응과 하이터의 새로운 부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이론과 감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 우리 커뮤니티와 이렇게 생각을 나누는 시간이 정말 즐겁습니다. 모두에게 큰 인사를 전하며 다음 모험에서 또 만나요.